이번에 어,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님 내외분이 필리핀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이런 귀한 자리 초대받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대통령님의 필리핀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드리고.
필리핀 방문을 환영합니다.
필리핀 동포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국 수교 칠십오 주년을 맞는 이렇게 뜻깊은 해 필리핀을 국빈 방문하게 돼서 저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환영 덕분에 내일 국빈 방문 공식 일정을 앞둔 저희 부부도 힘이 납니다. 동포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한국과 필리핀은 긴밀한 우호 협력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지난 천구백사십구 년 아세안 최초이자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우리와 수교한 나라입니다. 육이오 전쟁 때는 가장 먼저 가장 많은 병력을 아시아에서 파병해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함께 싸워준 고마운 친구입니다. 오늘날 필리핀을 방문하는 외국인 네 명 중 한 사람이 한국인이라고 합니다. 작년 한 해만 우리 대한민국 국민 백사십오만 명이 필리핀을 찾았습니다. 또 많은 필리핀 국민들이 케이팝과 케이드라마를 즐기면서 우리 문화와 우리 말에 굉장히 친숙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양국 간의 유대와 우정이 돈독해지게 된 데에는 우리 동포 여러분들의 역할이 매우 컸다고 생각합니다. 한국과 필리핀의 관계가 발전하는 과정에서 동포 여러분께서 늘 든든한 버팀목이 돼 주신 거에 대해서 대통령으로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간 어려움이 많은 점도 알고 있습니다.
딸 화산 폭발과 슈퍼 태풍 오데트, 코로나 팬데믹과 같은 연이은 시련으로 해서 오랜 시간 공들인 사업장과 생활 터전을 떠나야만 했던 동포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동포 여러분께서는 봉사활동과 장학사업을 통해 필리핀 국민들과 따뜻한 손길을 나누어 오셨습니다. 양국 우정을 더욱 깊게 만들어 주신 동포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양국 관계가 이렇게 발전하면 필리핀에서 활동하시는 여러분께서도 여러 가지 혜택과 이점을 누리시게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동포 여러분께서 한국인의 자부심과 긍지를 갖고 현지 사회에서 더욱 활발하게 활동하실 수 있도록 모국의 정부가 적극 뒷받침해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이 글로벌 중추 국가로서 세계의 자유, 평화, 번영에 기여하고 외교 지평과 경제 영토를 더욱 확장할 수 있도록 동포 여러분께서도 많이 힘을 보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귀한 시간을 내서 또 멀리서도 이렇게 발걸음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우리 동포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건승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